네, 안녕하세요. 어슬렁어슬렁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아프리카 세네갈 멩겐보이에서 또 좋은 소식을 알려왔습니다. 오늘은 그 소식을 중심으로 이슬람의 라마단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보고 듣고 느꼈던 라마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긴 어딜까요? 멩겐보이 주민 한 사람이 누워서 마치 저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바로 우리가 멩겐보이 마을에 공원을 만들었는데요. 그 공원 안에 위치한 휴식 장소입니다. 저기 정문 앞에 보이는 녹색 대문이 정문이고요. 그 정문을 따라서 걸어오다 보면 원형 모양으로 만든 휴식 쉼터가 있습니다. 일종의 정자 개념입니다. 위쪽은 나무와 강가의 갈대를 엮어서 햇빛을 가릴 수 있는 쉘터를 만들었고요. 안쪽에서 위를 올려다 보면서 찍은 사진입니다. 아직까지는 파손된 부분 하나 없이 아주 쌩쌩합니다. 이게 전부 천연재료, 즉 나무와 갈대로만 만들었기 때문에 이 내구성이 언제까지 갈까 저도 조금 걱정은 됩니다. 벌써 거의 1년이 지났네요. 그래도 아직 쌩쌩한 걸 보니까 조금 오래 가지 않나 생각됩니다. 여기는 공원 안에 심은 나무입니다. 바로 맨 앞에 보이는 키 큰 나무가 아카시아 나무이고요. 와우, 벌써 많이 컸습니다. 두 번째 오른쪽에 보이는 나무가 바로 라민트리라고 우리가 부르는데요. 라민이 가지고 온 나무입니다. 지팡이 하나만 딸랑 꽂아놨는데 벌써 많이 큰 걸 볼 수 있습니다. 저 라민트리가 커진다면 아주 좋은 그늘을 형성할 것 같습니다. 멩겐보이 주민들의 공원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 특히 요즘은 라마단 기간이라서 더 자주 모이는 것 같습니다.
Tey may aan.
Man nga tey maay aan.
제 성씨인 안을 부르면서 보고 싶다고 얘기해주고 있네요.
Tey moom maay aan.
나도 보고 싶다.
Tey man nga tey maay aan.
여기는 이슬람이라서 술이 없거든요. 술을 한 모금도 마시지 않아도 아주 남자들끼리 정말 정말 수다를 오랫동안 떱니다.
Koor gi kay bu continuer nii. Mais nii du baax de. Demu dex ga moo nu sonal.
원래도 라마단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4월 1일 금요일부터 5월 1일 일요일까지 공식적인 라마단 기간이라고 선언을 하였습니다. 오늘은 라마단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고 싶습니다. 자, 라마단이 뭘까요? 우리가 보통 라마단 하면 많이들 들어보셨죠? 금식, 단식 뭐 이런 뜻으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라마단은 그런 뜻이 아니에요. 놀랍죠? 우리가 사실 그동안 잘못 알았어요. 라마단의 뜻은 아랍어로 아주 무더운 달이라는 뜻입니다. 정말 타는 듯한, 찌는 듯한 사막의 무더위, 그걸 우리가 라마단이라고 그래요. 라마단이라는 용어 자체는 또한 이슬람력으로 9월을 의미하고요. 무슬림들이 가지는 5가지 종교적 의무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금식을 행하는 달입니다. 이슬람의 종교적 의무를 우리가 보통 5 기둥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첫 번째는 신앙 고백, 알라 이외에 다른 신은 없다라는 걸 의미하고, 두 번째는 기도. 기도는 보통 하루에 5번 하는데요. 기도하는 시간은 6.25 친구해서 아침 6시, 그리고 오후 2시, 오후 5시, 오후 7시, 오후 9시에 5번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선. 그러니까 남을 많이 도와주라는 거죠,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리고 네 번째는 단식. 단식, 이것이 바로 라마단입니다. 이슬람력 9월 한 달 동안 일출부터 일몰까지 음식 및 음료의 섭취를 금한다. 이때는 성행위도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의미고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메카 순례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슬람력 12월에 이루어지는데요. 물론 다 가지는 못하죠. 경제적으로 그리고 신체적으로 능력이 있는 무슬림이라면 모두가 일생에 한 번은 행하는 것이 좋다 해서 5 기둥이라고 합니다. 라마단의 유래를 보면 예언자 모하메드가 메디나에서 메카로 우리가 성천을 합니다. 이때 그 이슬람력 9월을 금식월로 선포하고 종교적 의무로 굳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제가 세네갈에 있어 보니까 금식하는 부분에 상당히 예외가 많아요. 특히 뭐 임산부라든가 그 다음에 해산모, 그리고 생리 중인 여자, 뭐 어린이, 노인, 환자, 그 다음에 뭐 정신 이상자, 이런 사람들은 금식에서 제외되고요. 그리고 여행자는 조금 애매한데 여행자는 부득이한 경우에는 또 금식을 뒷날로 미뤄도 된다, 이런 규정도 되고요. 이때는 뭐 사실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들은 이 먹는 것뿐만 아니라 물도 한 모금도 못 마셔요. 그리고 담배는 물론 안 되고, 그리고 성관계까지도 안 된다. 그렇게 또 신앙을 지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정말 제가 그 사막에서 이런 수로 공사라든가 이런 아주 어려운 공사할 때 보면 물을 한 모금도 안 마시는 사람도 있어요. 물론 뭐 뒤에 가서 몰래 몰래 마시는 사람도 있고요. 어느 정도 과거에는 이게 엄격하게 적용되었는지 몰라도 아마 이게 현대화되면서 조금 약해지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라마단이 결정되는 과정을 보면 좀 특이해요. 우리처럼 국경일을 정해놓고 지키는 것이 아니라 라마단이 다가오면 전문가단이 구성됩니다. 그 전문가단에서 초승달을 관측하고 최고 종교 지도자가 초승달을 육안으로 관찰한 후에 라마단의 시작 날짜를 공포합니다. 제가 현장에서 그 이슬람 문화를 이렇게 보니까 뭐 크게 원칙 이런 게 없고요. 원칙이 거의 모하메드예요. 예를 들어서 그 세네갈에서는 4번 결혼할 수 있거든요. 이슬람에서는 4번 결혼할 수 있다. 그럼 왜 4번 결혼하느냐 물어보면 모하메드가 4번 결혼했기 때문에 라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이슬람 사람들은 대부분 여기 턱수염을 길러요. 왜 수염을 기르느냐 물어보면 모하메드가 길렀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기준이 모하메드예요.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고. 라마단 지키는 것도 그렇죠. 모하메드가 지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지키는 거예요. 무슬림에서 이슬람력 9월은 라마단으로 지켜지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모하메드가 알라의 최초의 계시를 받은 달이 바로 그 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계시가 내린 그 밤을 가지고 이슬람에서는 결정의 밤이라고 하고 굉장히 신성시하면서 지키죠. 실제로 제가 제일 처음 세네갈에 갔던 2016년도에는 라마단이 6월달이었거든요. 이게 점점 점점 빨라지더니 올해 2022년도에는 4월 1일부터 라마단을 정한 거예요. 아주 빨라졌죠. 두 달이나 빨라졌어요. 그래서 초승달의 모양을 보고 종교 지도자가 정한다는 사실.
그리고 이제 해가 떨어지면 음식을 먹기 시작하는데요. 처음부터 밥을 먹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약간 뭐 입가심이라 그러나요? 그걸 위해서 대추야자 열매를 먹어요. 이때 대추야자 수요가 엄청나거든요. 물론 이 대추야자도 살 돈이 없는 사람들은 잘 먹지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세네갈에 있을 때는 라마단 기간이 오면 일부러 제가 대추야자를 한 박스 사가지고 마을에 선물로 주기도 했거든요. 엄청 좋아합니다. 한 가지 더 놀라운 것은 라마단 기간에 식료품 수요가 완전 폭발적으로 증가해요. 우리가 사실 라마단이 금식인데 어떻게 따지고 보면 그 금식 기간에 더 많이 먹는 거예요. 낮 동안에 그 배고픔을 참고 있다가 밤에 그냥 왕창 먹는 거죠. 또 그 다음날 또 굶어야 되니까. 그리고 엄청 많이 먹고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식사 시간인데요. 실제로 제가 있었던 음보르비란 마을에서는 밤 11시에 저녁을 먹어요. 참, 참 놀라운 일이죠. <laughs> 물론 평상시에도 저녁을 아주 늦게 먹어요. 한 9시 정도에 저녁을 먹는데 라마단 기간만 오면 밤 11시에 먹는 거야. 아, 저는 그걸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제가 주민들하고 같이 식사하고 뭐 같이 생활하고 같이 자고 하는데 저는 초저녁 잠이 많아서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쳐서 밤 10시 되면 잠이 듭니다. 잠이 들면 밤 11시에 막 깨워요. 밥 먹으라고. 아, 얼마나 <laughs> 피곤한지 몰라요. 아, 그걸 한 달 정도는 밤 11시에 또 밥을 먹습니다. 왜 밥을 밤 11시에 먹느냐? 좀 빨리 먹자. 제가 이런 말을 계속 했는데도 그게 고쳐지지가 않더라고요. 멩겐보이에서도 이렇게 라마단을 지키고 있는데요. 저녁에 해가 떨어지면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이렇게 저녁 식사하기 전에 간단한 걸 먹습니다. 해 떨어지고 저녁 7시 반쯤에 지금 오늘은 빵을 나눠서 먹고 있네요. 그리고 또 밤 11시 되면 이렇게 또 푸짐하게 차려서 또 한상 먹습니다. 평상시보다 훨씬 더 잘 먹습니다. 또 라마단이 끝나면 또 꼬리떼라는 명절을 또 해요. 어떻게 보면 참 어떻게 약간 뭐 놀기 위한 핑계거리를 만드는 건가? 사실 라마단 기간 동안에도 밥을 못 먹으니까 그렇게 일을 안 하거든요. 관공서는 뭐 오후 2시 정도 되면 다 그냥 문을 닫아요. 그리고 가게도 다 문을 닫고 일을 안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라마단 끝났다고 라마단 기간에 밥 굶는다고 고생했다고 또 3일간 꼬리떼를 만들어 갖고 또 축제를 합니다. 또 일 안 하고 또 즐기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래서 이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발전이 더딘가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근데 제가 거기서 좀 오랫동안 있다 보니까 상당히 좀 긍정적인 면도 있어요. 왜냐하면 라마단 기간이 제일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주 더운 달이거든요. 4월이, 우리 한국 같으면 4월이 초봄이라서 별로 덥지 않은데 사막 기후는 또 다르더라고요. 4월이 제일 덥습니다. 4월, 5월, 6월이 가장 더운 달인데 그때 일하기가 힘드니까 한 달 동안 어떤 휴식 기간, 충전 기간을 두자. 밖으로 돌아다니지 마라. 힘들다. 뭐 이런 뜻이 아닌가 이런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오늘은 제가 세네갈에서 보고 듣고 느낀 라마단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였습니다. 사실 세네갈에 있을 때는 제가 라마단 기간이 제일 힘들었거든요. 주민들하고 같이 생활을 하다 보니까 다행입니다. 제가 지금 라마단 기간에 한국에 있다는 것이. 네, 오늘도 어슬렁 어슬렁 아프리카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